날씨가 어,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이럴 때는 더더욱 그 몸 푸는데 조심히 하시고, 어, 가장 좋은 거는 그 웜업 할 때 충분히 근육이 데펴지고 준비가 되었다라고 할 때까지 웜업을 조금 더 세분화해서, 예를 들어서 여러 개를 하면 지치니까 뭐 한 세트를 더 한다던가 이런 느낌으로 몸을 푸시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런 Romanian dead를 할 때도 그냥 단순히 뭐 엉덩이를 더 쓴다 이런 느낌보다는 저는 가장 중요한 게 허리로 힘이 안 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허리에 불필요한 힘이 안 가는 느낌이 나게 풀어줍니다. 그리고 제가 얼마 전까지는 체중이 약간 플러스 되게 먹다가 요즘에 약간, 어, 마이너스인 상태로 먹고 있는데, 먹는 총량이 엄청 달라진 건 아닙니다. 근데 그렇게 하는, 하니까 확실히 그 똑같은 양을 아침에 먹어도 점심에 훨씬 빠르게 배가 고파지는 것 같습니다. 그 평상시에 전체적인 칼로리가 낮으니까 몸이, 어, 영양분을 더 빠르게 흡수하는 몸 상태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 bulk up 하시는 분들도 살짝 덜 먹는 기간을 짧게 가져가면서 더 챙겨 먹으면 더 건강하게 소화 잘 되면서 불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확실히 그 허리가 <laughs> 일주일 전이랑 매일 벨트 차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허리가 굵어지는지 얇아지는지. 얇아졌습니다. 저도 항상 그 첫 번째 세트가 어, 가장 무겁다고 느끼는 것 같습니다. 몸도 덜 풀리고. 음, 그러지, 그래서 이 첫 번째 세트는 가장 가벼운 무게로 반복수도 조금 어, 낮춰서. 오늘은 평소보다 허리 쪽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어, 이럴 때는 제가 루마니안 데드라던가 이런 거를 조금 더 신경 써서 했어야 했는데, 다음에는 좀 더 신경 써서, 어, 동작을 할 때는 더 허리에 신경이 안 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스쿼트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아, 약간 체중이 내려갔는데 확실히 허리도 조금 더 얇아지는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그런지 또 자세도 조금 더 이 무게에 맞게 타이트하게 해야 할 것 같고, 어, 자세를 더 신경 쓰겠습니다. 이렇게 약간 무겁게 느껴질 때는 저는 그 원인을 일단 자세에서 찾습니다. 뭔가 힘이 새지 않았는지 이런 거를 점검하고 영상을 다시 돌려보면 뭔가 아쉬운 게 꼭 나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지쳤는데 오히려, 어, 마지막 일곱 번째 세트가 저는 더, 어, 가볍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그때 보면은 이 매 세트마다 어, 이상하네? 왜 무겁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 더 개선할 점을 생각합니다. 조금 더 타이트하게 할 수 있는 게 없는지 여러분들도 훈련을 하다 무거워질 때가 무조건 생깁니다. 그러면 일단 아, 오늘 컨디션이 안 좋구나, 오버트레이닝이구나 라고 생각하기보다 일단 스스로의 자세를 의심하고 계속 개선하려고 해야 합니다. 거울 보고 정면만 보던가 또는 내 느낌으로만 판단을 하면 절대 정확하지 않고 자세가 아주 스며들듯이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세에 집중해서 감 계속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좀 더 고민해서 다음 스쿼트에는 조금 더 잘할 수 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장비를 좀 무거워질 때까지 참고 들다가 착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도 좋은 접근법이 될 수는 있겠지만 제가 느꼈을 때는 이게 무거워질 때까지 장비를 안 착용하다 보면은 그 무게에서 원래는 이렇게 등허리에 힘을 안 주다가 이 장비 없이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신체 말단이라던가 힘이 들어가면 안 될 곳에 힘이 들어가면서 몸이 풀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 후에 장비를 착용하면 장비를 찾는데도 불구하고 또 몸에 힘이 들어간 방식으로 끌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보호 장비 같은 경우에는 약간 평소보다 더 빨리 착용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그러니까 내가 본 세트를 할 때 어, 그 감이 조금이라도 빠질 것 같다 어, 라고 한다면 미리 착용하시고, 이런 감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처음부터 장비 착용하고 하셔도 됩니다. 그 옛날에 이런 얘기 많았습니다. 뭐 벨트를 차면 코어가 약해진다. 아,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그거 근거 없습니다. 근거 없는 말이니까 그냥 차고 하시고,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음, 그 장비를 안 착용하고 어, 코어가 약해질 것 같다, 장비를 계속 차면, 그러면 그냥 장비를 안 차고 하는 날을 만들어서 어, 그렇게 그냥 아예 전부 다 안 차던지 그렇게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저는 스쿼트 할 때 왼쪽 발 아치만 죽어서 왼쪽 무릎이 너무 아프다고 하십니다. 왼쪽 한쪽만 아치가 무너질 때 팁 있을까요? 라고 물어봐 주셨는데, 자, 이렇게 한쪽이 무너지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가장 큰 건 일단 해볼 수 있는 거는 역도화를 신어 보십시오. 한쪽 아치가 무너질 때는 대부분 그쪽에 발목의 가동성이 부족해서 나도 모르게 발목이 부족하게 되면 안쪽으로 무릎이 이렇게 돌아갑니다. 그러면서 아치가 무너질 가능성도 크고, 그러면서 왼쪽 무릎도 불편해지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치가 서포트되는 깔창을 포함해서 해보실 수도 있고, 또 다른 방법은 이미 발바닥의 근육이 왼쪽이 많이 안 좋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카프 레이즈, 가장 간단하게 해볼 수 있는 거는 카프 레이즈를 훈련에 넣어서 종아리, 발바닥 근육들을 강화시켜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한 가지는 이미 왼쪽 엉덩이의 활성화가 많이 떨어져 계실 수도 있습니다. 이 무릎이 발끝 방향으로 가지 않고 한쪽으로 이렇게 온다는 말은 한쪽 엉덩이가 일을 제대로 못하고 있다는 소리인데, 이때 스쿼트 하기 전에 뭐 outer thigh나 inner thigh 이런 엉덩이 주변, 고관절 주변을 많이 활성화시켜 놓고, 특히나 Romanian dead처럼 또는 single leg deadlift처럼 엉덩이를 미리 많이 활성화시켜 놓을 수 있는 훈련을 먼저 하고 스쿼트를 하신다면 이 감도 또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게 다 복합적인 문제일 수도 있으니까 제가 지금 설명해 드린 걸 하나하나 하나 적용해 보시고 어떻게 했을 때 가장 감이 좋은지를 테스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부러 발바 아치가 무너지는 걸 일부러 힘으로 무릎을 벌린다고 아마 해결이 안 되실 겁니다. 그래서 그냥 무릎을 벌린다는 큐보다는 지금 제가 설명해 드린 것들을 하나씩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걸로도 어, 이런 발바닥 아치 무너짐, 무릎 안쪽으로 밀림이 훨씬 개선될 수도 있습니다. 스쿼트 할 때 흉추를 열고 하시는 건가요? 역도 선수들처럼 흉추를, 흉추가 까지는 모습은 아닌 것 같네요 라고 물어봐 주신 분이 계셨는데, 어, 제가 얼마 전에 역도 선수 자세 따라하지 말라고 한 거 기억하실 겁니다. 흉추를 잘못 가면 몸통에 이런 안정성을 아예 못 갖고 갑니다. 그래서 이 몸통이 잡혀지는 선에서 등이 펴지면 좋은 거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저도 여기서 등이 조금 더 펴지면 안정성이 좋아지는 건 알지만 저도 이 몸에 얹어지는 감이 빠지기 때문에 그렇게 안 하는 겁니다. 이건 음, 선수들은 몸을 이렇게 펴놔도 배에 잘 얹는데 그게 정말 쉽지 않습니다. 뭐 체형적인 것도 있다고 생각하고 또 어깨의 가동성 차이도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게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항상 우선순위라는 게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 중심과 힘점들을 일치시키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저도 등 좀 더 펴고 싶은데 지금은 등 펴는 감을 좀 가져가면 몸통의 감이 빠져서 안 갖고 가는 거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체 운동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이게 살이 빠지면 제가 워낙 스트렝스 쪽으로 다 몰빵해서 훈련도 다 스트렝스 트레이닝에 맞게 최적화를 하고 이렇게 하다가 약간 보조 운동 많이 넣고 스트렝스 훈련 비중이 당연히 빈도도 줄어들고 더군다나 체중도 조금 낮추려고 하니까 아, 이게 힘 유지하기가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하면서도. 그래도 어, 최대한 유지하려고 할 거고 어, 체중은 계획대로 어, 많이 빼진 않을 거지만 그래도 지금보다는 조금 더 낮춰볼 겁니다. 그러고 또 컨디션이 좋아지고 힘 받는 거 보면서 다시 올라갈 거니까 어, 그 안에서 또 여러 가지 데이터나 깨달음들을 여러분들께 계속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일단 이렇게 하체 운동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녁에 이두 운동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원래 칠칠칠 컬을 포함해서 총 사 세트를, 아, 네 가지를 했는데 가지수를 세 가지로 줄이고 어, 바벨 컬을 한 세트 더, 그리고 덤벨 컬을 한 세트 더, 이런 식으로 단순화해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어, 저는 제일 많이 느끼는 게 느낌이 더 좋은 애를 한두 세트 더 하는 게 효율이 높다고 느껴서 특히 이두 운동은 더 그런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오늘 이렇게 훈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하자마자는 특히 그 엘보가 진짜 안 좋습니다. 그래서 미리 시동을 잘 걸어줘야 합니다. 이두근에 먼저 피로도가 많이 오게 하고, 그리고 그립도 저는 지금 이렇게 좁게 잡은 게 바벨 컬이 그나마 엘보, 골프 엘보가 괜찮습니다.
한 팔로 컬하다 보조를 할 때는 덤벨 안쪽을 서포트해서 마지막에 좀 깊게 수축감을 깊게 가져갈 수 있을 때까지 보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버티고 버티면서 내리고 서포트 받고 버티면서 내리고.
훈련 마무리했습니다. 자, 오늘 제가 확실히 어, 바벨 curl, 덤벨 curl, 해머컬 이게 가장 어, 깔끔하고 이두에 제가 생각하는 타격이 온 것 같습니다. 이게 음, 모양도 모양인데 제가 생각하기에 이두근 자체가 워낙 단순하게 생겨서 너무 이것저것 한다 생각하기보다 그냥 느낌이 좋은 것 위주로 하시면 전 좋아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혹시 그 형님이 계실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인가 이 학년 때인가 같이 헬스장을 다니셨던 그 씨름 선수이셨던 형님이 계셨습니다. 근데 그 형님이 팔이 진짜 어, 보디빌더보다도 더 좋으셨었는데 팔이 진짜 오십 센티미터는 됐었습니다. 어, 그것도 살이 아니라 이두가 꽉 찬 근육으로 진짜 한 오십 센티미터는 되셨던 것 같은데, 그 형님이 이 영상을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그 형님이 씨름 선수셨고 웨이트에 대해서 뭐 보디빌더처럼 체계적으로 하신 게 아니셨는데, 워낙 씨름 선수는 매번 막 당기기도 많이 하고 이두 컬도 많이 하고, 그것도 그냥 복잡하게 한 게 아니라 그냥 단순하게 했는데도 그렇게 엄청난, 정말 엄청났었습니다. 이두가. 그런 이두를 갖고 계셨었습니다. 어, 그것만 봐도 알듯이 특히 이두근이라는 근육 자체가 어, 느낌이 잘 오게 단순하게 단순화해서 어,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위주로 세트 수를 더 가져가는 게 효율적이라고 생각하고, 저도 어, 굉장히 그런 방식으로 현재 팔 모양이 요 정도까지는 된 겁니다. 네, 조금 더 집중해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어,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